2절부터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다윗의 신복들과 요압이 적군을 치고 크게 노략한 물건을 가지고 돌아오니 아브넬은 이미 보냄을 받아 평안히 갔고 다윗과 함께 헤브론에 있지 아니한더라. 요압 및 요압과 함께한 모든 군사가 돌아오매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말하여 이르되 넬의 아들 아브넬이 왕에게 왔더니 왕이 보내매 그가 평안히 갔나이다 하니 요압이 왕에게 나아가 이르되 어찌 하심이니까? 아브넬이 왕에게 나아왔거늘 어찌하여 그를 보내 잘 가게 하였나이까? 왕도 아시려니와 넬의 아들 아브넬이 온 것은 왕을 속임이라. 그가 왕이 출입하는 것을 알고 왕이 하시는 모든 것을 알려 함이니이다 하고 이 요압이 다윗에게서 나와 전령들을 보내 아브넬을 쫓아가게 하였더니 시라 우물가에서 그를 데리고 돌아왔으나 다윗은 알지 못하였더라. 아브넬이 헤브론으로 돌아오매 요압이 더불어 조용히 말하려는 듯이 그를 데리고 성문 안으로 들어가 거기서 배를 찔러 죽이니 이는 자기의 동생 아사헬의 피로 말미암음이더라. 그 후에 다윗이 듣고 이르되 넬의 아들 아브넬의 피에 대하여 나와 내 나라는 여호와 앞에 영원히 무죄하니 그 죄가 요압의 머리와 그의 아버지의 온 집으로 돌아갈지어다. 또 요압의 집에서 백탁병자나 나병 환자나 지팡이를 의지하는 자나 칼에 죽는 자나 양식이 떨어진 자가 끊어지지 아니할지로다 하니라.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새가 아브넬을 죽인 것은 그가 기브온 전쟁에서 자기 동생 아사헬을 죽인 까닭이었더라. 다윗이 요압과 및 자기 함께 있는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띠고 아브넬 앞에서 애도하라 하니라. 다윗 왕이 상여를 따라가 아브넬을 헤브론에 장사하고 아브넬의 무덤에서 왕이 소리를 높여 울고 백성도 다 우니라. 왕이 아브넬을 위하여 애가를 지어 이르되 아브넬의 죽음이 어찌하여 미련한 자의 죽음 같은고 내 손이 결박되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착고에 채이지 아니하였거늘 불의한 자식의 앞에 엎드려짐 같이 내가 엎드려졌도다 하며 온 백성이 다시 그를 슬퍼하여 우니라. 석양의 뭇 백성이 나아와 다윗에게 음식을 권하니 다윗이 맹세하여 이르되 만일 내가 해지기 전에 떡이나 다른 모든 것을 맛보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라 하며 온 백성이 보고 기뻐하며 왕이 무슨 일을 하든지 무리가 다 기뻐하므로 그날에야 온 백성과 온 이스라엘이 넬의 아들 아브넬을 죽인 것이 왕이 한 것이 아닌 줄을 아니라. 왕이 그의 신복에게 이르되 오늘 이스라엘의 지도자요 큰 인물이 죽은 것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 되었으나 오늘 약하여서 스루아의 아들인 이 사람을 제어하기가 너무 어려우니 여호와는 악행한 자에게 그 악한 대로 갚으실지로다 하니라. 거기까지 봤습니다. 오늘은 이스라엘 통일의 암초라고 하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에게 약속하신 이스라엘의 전체 왕이 되는 일은 쉽지 않았지만 차츰 나라의 분위기가 다윗 쪽으로 기울기 시작했습니다. 아브넬은 이스보셋과의 관계가 아주 불편해지자 이스라엘을 다윗에게 넘겨주고 대신에 큰 자리를 차지하려고 했습니다. 이스라엘 분열에 큰 책임이 있는 아브넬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더 늦기 전에 다윗에게 붙어서 이득을 얻으려는 욕심을 가졌습니다. 다윗은 아브넬의 이러한 의도를 알고 있었지만 거절하지는 아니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악한 자의 마음을 움직여서라도 이스라엘을 하나 되게 하시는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얼마든지 이런 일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전혀 생각하지도 못한 암초가 있었습니다. 요압이 자기 동생에 대한 원한과 개인적인 야망 때문에 이스라엘을 다윗에게 넘기려고 찾아온 아브넬을 죽인 것입니다. 이 일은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을 의심하게 만들어서 이스라엘의 통일을 어렵게 만들 뻔했습니다. 이때 다윗은 아브넬의 죽음을 애도하고 요압을 저주함으로 떠나가는 민심을 다시 붙잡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본문을 함께 묵상하면서 주님이 주시는 교훈을 받아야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아브넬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22절 23절에 다윗의 신복들과 요압이 적군을 치고 크게 노약한 물건을 가지고 돌아오니 아브넬은 이미 보냄을 받아 평안히 갔고 다윗과 함께 헤브론에 있지 아니한 때라. 요압 및 요압과 함께한 모든 군사가 돌아오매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말하여 이르되 넬의 아들 아브넬이 왕에게 왔더니 왕이 보내매 그가 평안히 갔나이다 하니 라고 했습니다. 아브넬은 담대하게 다윗이 있는 헤브론까지 와서 이스라엘 지파들이 다윗과 합치는 약정을 하고 돌아갔습니다. 이때 요압은 헤브론에 있지 않고 전쟁을 하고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브넬에 대한 요압의 원한이 그렇게 깊은 줄은 몰랐습니다. 요압은 두 가지 이유 때문에 다윗과 아브넬이 약정하는 것을 원치 아니했습니다. 하나는 아브넬이 자신의 동생 아사헬을 죽였기 때문입니다. 요압은 이 원한을 계속 가슴 속에 품고 있었습니다. 또 하나는 만약 다윗과 아브넬의 화해의 약정이 이루어지게 되면 아브넬이 1등 공신이 되어 군대 장관의 자리를 차지하게 될 것인데, 그렇게 되면 요압은 자신의 지위가 아브넬 때문에 흔들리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다윗과 요압의 입장이 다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이 하나 되는 일이라고 하면 얼마든지 아브넬과 화해할 수 있었고 그에게 군대 장관의 자리도 내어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압은 다윗 중심으로 하나 되는 것을 원했으며 아브넬을 통하여 통일이 되는 것은 절대로 용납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요압은 아브넬이 자신이 없는 사이에 헤브론까지 와서 다윗과 화해의 약정을 하고 돌아갔다는 말을 듣고 두 가지의 일을 행하게 됩니다. 한 가지는 다윗이 아브넬을 평안하게 돌려보낸 것에 대하여 거칠게 항의를 했습니다. 24절 25절에 요압이 왕에게 나아가 이르되 어찌하심이니이까? 아브넬이 왕에게 나아왔거늘 어찌 그를 보내 잘 가게 하셨나이까? 왕도 아시려니와 넬의 아들 아브넬이 온 것은 왕을 속임이라. 그가 왕이 출입하는 것을 알고 왕이 하시는 모든 것을 알려 함이니이다 하고 라고 했습니다. 요압은 다윗에게 아브넬이 온 것은 화해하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고 정탐하러 온 것이기 때문에 그냥 돌려보낸 것은 잘못된 일이라고 항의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다윗은 이제까지 원수였던 아브넬의 말을 믿을 것인지 아니면 부하인 요압의 말을 들을 것인지에 대한 선택이 참으로 어려웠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아브넬은 절대로 믿을 만한 사람이 못 된다는 사실입니다. 아브넬은 자신의 개인적인 이익을 얻기 위하여 다윗과 화해하려고 했지만 언젠가는 또 배신할 수도 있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금 화해하자는 것이 거짓은 아니므로 다윗은 대국적인 측면에서 이 일을 바라보았습니다. 즉 아브넬을 믿은 것이 아니고 아브넬의 마음조차 사용하시는 하나님을 다윗은 믿었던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요압이 한 일은 다윗의 허락을 받지 않고 아브넬을 불러서 죽인 것입니다. 26절 27절에 이에 요압이 다윗에게서 나와 전령들을 보내 아브넬을 쫓아가게 하였더니 시라 우물가에서 그를 데리고 돌아왔으나 다윗은 알지 못하였더라. 아브넬이 헤브론으로 돌아오매 요압이 더불어 조용히 말하는 듯이 그를 데리고 성문 안으로 들어가 거기서 배를 찔러 죽이니 이는 자기의 동생 아사헬의 피로 말미암음이더라 라고 했습니다. 다윗에게 항의했지만 다윗은 요압의 말을 듣지 아니했습니다. 그래서 요압은 부하들을 보내 아브넬을 헤브론까지 데리고 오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는 성문에서 조용히 이야기하려는 것처럼 했다가 아브넬을 찔러서 죽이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보면 아브넬에 대한 요압의 원한이 얼마나 크고 깊었는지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요압의 개인적인 원한은 이스라엘 통일의 크나큰 암초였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아브넬과 같이 아무리 재주가 많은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방심하게 되면 죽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요압이 아무리 다윗의 심복이고 충성되다 하더라도 요압은 작은 일에 집착했습니다.
바람이 불어줘.
이런 사람은 작은 일에 <clears throat> 너무나도 몰두하기 때문에 일이 이루어지는 전체적인 면을 잘 생각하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치워. 바람이 이게 아빠 정신이 바람이야?
그래서 다윗에게 아브넬의 잘못을 지적하다가 받아들여지지 아니하니까 자기 마음대로 아브넬을 몰래 죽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생각하지도 못한 암초가 많이 드러날 수 있지만 그때 기도하면서 이런 암초들을 우리는 피해 나갈 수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로 다윗은 요압을 저주했습니다. 요압이 아브넬을 죽이게 되자 가장 먼저 그 책임이 다윗에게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요압은 다윗의 심복이고 충신이었기 때문입니다. 다른 이스라엘 지파의 사람들은 다윗이 전체 이스라엘의 왕이 되면 사울에게 협력했던 사람들에게 복수할 것이 두려웠는데 아브넬의 죽음은 그러한 생각을 더 확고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쿠키 그려줘.
즉 다윗은 믿을 수 없으며 화해하려고 간 사람도 부활을 시켜서 죽임으로 사울의 집 사람들에게 복수할 것이라고 여겼습니다.
쿠키. 쿠키 말고.
이때 다윗은 참으로 곤란한 형편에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이런 상황에서 참으로 놀라운 지혜로 이 어려움에서 빠져나왔을 뿐만 아니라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의 마음도 붙잡고 다른 지파 사람들의 마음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아빠 내미
다윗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돌려놓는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이 이스라엘의 진정한 목자의 자격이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가장 먼저 다윗은 요압을 저주했습니다. 28절 29절에 그 후에 다윗이 듣고 이르되 넬의 아들 아브넬의 피에 대하여 나와 내 나라는 여호와 앞에 영원히 무죄하니 그 죄가 요압의 머리와 그의 아버지의 온 집으로 돌아갈지어다. 또 요압의 집에 백탁병자나 나병 환자나 지팡이를 의지하는 자나 칼에 죽는 자나 양식이 떨어진 자가 떨어지지 아니할지로다 하니라 라고 했습니다.
요압이 왕인 다윗의 허락도 없이 아브넬을 죽인 것은 범죄 행위였고 처벌을 받을 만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요압을 처벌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요압은 충신이었고 요압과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도 상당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요압을 죽이게 되면 다윗이 야망과 욕심 때문에 충신까지도 죽인다고 의심할 것이며, 요압을 그냥 살려두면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을 의심하게 될 것입니다. 이때 다윗은 요압을 죽이지 않고 말로 저주했습니다. 다윗의 저주는 요압의 행동에 대한 성경적인 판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저주는 개인의 마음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고 행위에 대하여 성경적으로 판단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도 우리가 직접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다 맡기는 것입니다. 다윗은 아브넬의 죽음이 자신이나 이스라엘과는 무관하게 순전히 요압의 개인적인 복수심에서 나왔다는 사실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그리고는 요압의 집안을 저주하고 있습니다. 본문에 보면 다윗은 요압의 집안을 아주 심하게 저주하고 있습니다. 백탁병자는 피가 흐르는 병으로 번역되기도 하는데, 즉 요압이 아브넬의 피를 흘렸기 때문에 그의 후손들도 이러한 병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윗의 저주는 그냥 한 것이 아닙니다. 두 가지의 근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 가지는 요압이 분노에 가득 찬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분노에 가득 차서 살아가게 되면 결국 자식에게도 그 분노를 물려줄 수가 있습니다. 마음속에 분노가 많이 있는 사람은 그 분노로 자식들을 대했을 때 결국 자식들의 마음속에는 그 분노의 독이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분노에서 벗어나려고 하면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부모로부터 독립하여 자기 힘으로 일어서야 그 부모의 분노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요압이 아무리 개인적인 원한이 있다고 할지라도 지금은 이스라엘이 하나 되려고 하는 때이며 하나님이 악한 자를 사용하여 선한 일을 하고 계시는 때이므로 하나님을 믿고 조금 더 기다렸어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악한 자이고 기회주의자인 아브넬에게 결코 복을 주시지는 아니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른 사람이나 다른 일을 통해서 아브넬을 망하게 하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요압은 개인적인 복수심으로 인하여 이스라엘이 하나 되는 일에 찬물을 끼얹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악한 자가 아무리 능력을 발휘하고 재주를 부린다고 할지라도 그는 여전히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악한 자를 상대로 이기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중요한 것은 그 악한 자 때문에 우리는 범죄하는 자리에 이르지 말아야 됩니다. 악한 자는 하나님이 손을 봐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징벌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망하게 하실 것입니다. 굳이 우리가 나서서 그 악한 사람들을 대항하려고 할 필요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놀라운 방법으로 그 악한 자를 언젠가는 제거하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아무리 우리에게 죄를 짓도록 충동질 하더라도 같이 말려들지 말고 끝까지 우리 자신을 잘 지켜 나갈 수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로 다윗은 아브넬을 애도했습니다. 우리가 볼 때 아브넬은 잘 죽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악한 자가 망했을 때 절대로 참 그 사람 잘 죽었다, 참 잘된 일이네, 이런 식으로 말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입을 지켜보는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아브넬의 죽음을 슬퍼해야 할 아무런 이유가 없었습니다. 아브넬은 지금까지 다윗이 전체 이스라엘의 왕이 되지 못하도록 방해한 사람이었고 다윗에게 붙으려고 했던 이유도 대단히 이기적인 목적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아브넬의 죽음을 통해 그의 겸손을 하나님이 시험하시는 것을 알았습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브넬의 죽음을 보고 다윗을 판단하려고 하는데 이때 다윗은 체면이나 자존심을 다 던져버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자신을 온전히 낮추었습니다. 다윗은 가장 먼저 아브넬의 죽음을 진심으로 애도했습니다. 31절 32절에 다윗이 요압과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띠고 아브넬 앞에서 애도하라 하니라. 다윗 왕이 상여를 따라가 아브넬을 헤브론에 장사하고 아브넬의 무덤에서 왕이 소리를 높여 울고 백성도 다 우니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다윗은 아브넬을 자기 중심적으로 바라보지 아니했습니다. 그렇게 보면 아브넬은 다윗을 괴롭힌 사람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아브넬을 중심으로 바라보면 그도 자기 집안에서는 아주 중요한 사람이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아주 큰 인물이었습니다. 다윗이 이것을 인정할 수 있었던 것은 그만큼 다윗이 큰 그릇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어리면 어릴수록 어리석으면 어리석을수록 어떻습니까? 그런 사람은 모든 것을 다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합니다. 자기밖에 모릅니다. 자기의 작은 이익밖에 모릅니다. 그런 사람이 그릇이 작은 사람이고 어린 사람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미워하는 사람에 대해서도 좋지 않은 점만을 늘 생각합니다. 하지만 미워하는 그 사람도 그 사람의 가정에서는 너무나도 소중한 사람이고 그 사람에게는 아내와 자녀들이 다 있습니다. 비록 적이라고 하더라도 그 사람의 장점을 인정해주고 칭찬해줄 때 다른 사람들로부터 신뢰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윗은 아브넬의 죽음을 애도한 다음에 애가를 지어서 불렀습니다. 33절 34절에 왕이 아브넬을 위하여 애가를 지어 이르되 아브넬의 죽음이 어찌 미련한 자의 죽음 같은고 내 손이 결박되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착고에 채이지 아니하였거늘 불의한 자식의 앞에 엎드려짐 같이 내가 엎드려졌도다 하며 온 백성이 다시 그를 슬퍼하여 우니라 라고 했습니다.
당시의 노래는 여론의 반영이었습니다. 사람들의 입에서 입으로 퍼져나가는 파급 효과가 아주 놀라웠습니다. 다윗은 이러한 여론을 사용할 줄을 알았습니다. 다윗이 아브넬을 위하여 지어 부른 애가는 아주 간단하고 쉬운 것이었는데 결론적으로 다윗이 아브넬을 죽이지 않았다는 사실을 잘 밝혀주고 있습니다. 이때 다윗은 아주 작은 유혹을 받았습니다. 저녁이 되었을 때 사람들이 하루 종일 금식하고 있는 다윗에게 음식을 먹으라고 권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다윗은 끝까지 긴장하고 조심했습니다. 만약 다윗이 끝에 가서 무성의하게 음식을 먹어버린다면 지금까지 다윗이 한 일이 정치적인 쇼로 보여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이 맹세하면서 끝까지 금식함으로 백성들은 다윗을 믿게 되었습니다. 36절에 온 백성이 보고 기뻐하며 왕이 무슨 일을 하든지 무리가 다 기뻐함으로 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백성들이 비로소 다윗을 완전히 믿게 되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만약 다윗이 한 끼를 참지 못하고 음식을 먹었다고 하면 이 한 끼 때문에 다윗의 진정성이 의심을 받았을 것입니다. 결국 다윗을 의심하고 떨어져 나갈 이스라엘을 하나 되게 할 수 있었던 것은 다윗이 자존심을 버리고 자기 자신을 낮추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 되게 하는 것은 겸손밖에 없습니다. 자존심을 버리고 자신을 낮추면 아무도 뭐라고 할 사람이 없습니다. 다윗은 아브넬의 죽음에 대하여 진심으로 애도했으며 그의 단점이 아니라 장점만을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했더니 이것이 다윗 자신에게 복이 되었습니다. 그런 후에 요압을 처벌하지 못하는 이유는 요압이 너무나도 강해서 자신이 제어할 수 없기 때문이라고 말하면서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실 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윗의 모습을 보고 백성들은 다윗의 진심을 믿게 되었습니다. 나라의 통일에 대하여 암초가 있었지만 다윗은 진실한 모습을 보여주음으로 그 암초들을 하나씩 제거해 나갈 수 있었습니다.
다윗은 자기 꾀로 자기 지혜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보면서 나아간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다윗을 하나님은 귀하게 여기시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인정하여 주셨습니다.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꾀로 우리 경험을 우리 지혜로 살아가려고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무릎을 꿇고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이 복되고 형통하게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나아감으로 분노를 물리치고 다른 사람들을 사랑으로 진심으로 대함으로 복된 삶을 이어가는 성도님들의 삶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통일에 암초가 있었지만 다윗이 겸손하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모든 일을 슬기롭게 처리해 나감으로 암초들이 제거되어 나가는 것을 우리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의 복된 신앙생활이 다 되게 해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